안녕하세요, 어린이 여러분. 이렇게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. 이 책은 저의 어릴 때 경험을 바탕으로 한 건데요. 엄마가 겨울이면 늘 뜨개질을 하곤 하셨거든요. 제가 제일 신기했던 거는 헌옷을 풀어가지고 새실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옷을 짤 때 그게 막 요술손 같고 멋있게 이렇게 느껴졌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읽으면 아, 옛날 얘기구나 할 텐데요. 그래도 그 옛날과 지금이 어떻게 비슷하고 또 어떻게 다른지 이렇게 비교해서 읽으시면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책 속에는 그 작가가 느끼고 생각한 세계, 그 시대가 조금 담겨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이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읽으면 더 재미있을 것 같고요. 책 읽는 어린이는 멋있는 어린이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이 멋있는 어린이, 멋있는 어른으로 이렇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